들어봤을 거야.
있잖아 누나.
펠레스코아.
어떻게 하셨어요?
아까 지석진이가요.
I'll be back.
자, 이번에 펠레스코어가 정답이긴 하지만 노사연 씨가 말씀하신 대로 지석진 씨가 가르쳐줬기 때문에 무효입니다. 자, 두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. 공격에도 적극 가담하는 수비수를 뜻하며 이탈리아어로는 자유인을 뜻하는 축구 용어는 무엇일까요?
영원한 영원한.
축구 용어예요?
자, 영원한 영원한.
자, 뒤에서 말씀하시면 안 돼요.
자유요? 이거 아닌데?
자유?
뒤에 지금 폭풍 왔어요, 폭풍.
자, 문제 드릴게요. 공격에도 적극 가담하는 수비수를 뜻하며 이탈리아어로는 자유인을 뜻하는 축구 용어입니다. 이것은 무엇일까요?
영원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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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원한.
Forever, forever, forever. Forever.
아니 영원한 교수 forever였구나. 누나 영원한 다음에 뭐가 붙어야 돼?
Forever field?
우리가 다 아는데 온다리 정답을 다 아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게? 온다리 정답 다 알잖아. 너 공부가 뭐 이래? 아니 할 수 있어.
유야 세 글자 세 글자 한 글자.
펠리체! 펠리체!
누나 이탈리아 레스토랑 이름이지? 아, 그 레스토랑 이름이잖아, 펠리체.
이탈리아어예요?
힌트 드릴게요. 홍명보.
그렇죠! 그렇죠!
리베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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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베로!
아름답다!
자, 1점 획득하셨어요.
야, 우리 다 알아! 온달들이 다 알아!
리베로!
리베로!
리베로.
큰일 났네.
6, 2,
좋다! 7!
문제 나갑니다.
야, 잘해!
테니스에서
됐어!
스코어를 셀 때 득점 없음을 뜻하는 0 단위를 부르는 용어는 무엇일까요? 부르는 용어는 무엇일까요?
아름다운 거.
제로! 제로! 여부?
유야, 유야, 힘내.
문제 드리겠습니다.